할렐루야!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일 갈릴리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은혜를 사모하는 천안 갈릴리 교회는 지난 십이월 육일과 칠일 새벽과 저녁으로 양일간 영적 각성 집회를 가졌습니다. 일오일육 교회를 섬기시는 이상준 목사님, 팔십팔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이자 더블유이씨 선교사이신 양영자 선교사님, 화양교회를 섬기시는 최상훈 목사님이 수고해 주셨습니다. 모두가 말씀을 통해 은혜 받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모두 말씀을 듣고 뜨겁게 찬양하고 기도하며 영적으로 깨어나는 시간이었습니다. 지금은 십이월, 한 해의 마지막 달입니다. 우리 모두 한 해의 마무리를 말씀과 기도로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기를 소망하는 천안 갈릴리 교회의 어머니들이 지난 육일 수요일에 어머니 기도회를 가졌습니다. 기도하는 어머니들이 모여서 뜨겁게 찬양하고 기도하였습니다. 나라와 민족, 교회와 가정 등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주여를 외치며 간절하게 기도하였습니다. 강사로는 은혜 충만 등의 찬양을 작사 작곡하신 손경민 목사님이 수고해 주셨습니다. 참석하신 분들은 강사님은 찬양과 말씀을 통해 믿음으로 찬양하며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어머니 기도회는 매월 첫째 주 수요일에 있습니다. 기도하기를 소망하는 어머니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주님 안에서 하나 되기를 소망하는 천안 갈릴리 교회는 지난 칠일 목요일에 어르신들을 모시고 시니어 스쿨을 가졌습니다. 어르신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도 드리고 준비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함께 하였습니다. 함께 율동도 하고 게임도 하며 퀴즈도 풀었습니다. 또한 성탄트리도 함께 만들며 주님 안에서 함께 웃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시니어 스쿨은 매주 첫째 주 목요일 열 시에 드림랜드에서 진행됩니다. 함께 예배하며 매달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어르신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목회 일정입니다. 오늘 오후 다섯 시 교육관 지하 식당에서 전체 임원 교육 및 기도회가 있습니다. 집사, 권사, 장로 및 모든 사역자들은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탄 행사가 다음과 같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 만왕의 왕으로 이 땅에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립시다. 유아 세례가 다음과 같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간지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은 음악회가 십이월 십육일 토요일 오후 세 시 교육관 일 층 엘림 카페에서 있습니다. 티켓은 교회 사무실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모든 수익은 고통받는 이웃을 돕는 데 사용됩니다. 이상으로 갈릴리 뉴스를 마치겠습니다.